야, 미쳤는데? Good? 아, 땡모반이다. 와. <laughs> 왕실가?
Good.
네. 이거를 샀습니다. 짜자잔, 짠. 오, 이쁘다.
오.
색깔 예쁜데? 오.
뚝배기.
워킹 아니면 아니 그냥 로손 갈까? 우리의 첫 끼. 이거 맛있다던데. 음, 음. 뭐야? <laughs> 음. 음. 크림 진짜 많이 들어있다. 아, 당연히 편의점이잖아. 짱 크다. 음. 맛있지? Good. 오예. 이제 이거 타고 숙소로 갑니다. 둘밖에 없음. 짜잔. 따라다단딴. 침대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신발 있지 않을까? 오. 그리고 여기는 그냥 딱 깔끔하네. 괜찮네. 짜잔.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여기 이거 체리 귀엽다.
족발 덮밥을 먹으러 가야지. 안녕. 저희는 족발 짜란 생실롬 갑니다. 짜잔. 날씨 맑음. 똥냄새가 지립니다. 지려. 오, 야, 이렇게 하니까 훨 낫네.
오.
아, 유튜버들 이렇게 찍는 이유가 있었구나. Good. 어, 어떻게 꺼? 오. 세상에 다 도착됐어.
어, 됐다.
어, 됐다.
야, 찍어, 찍어.
아, 신기하네. 짜잔. 토큰을 뽑았습니다. 난 노란색. 가자. 오.
ขวา Attention please, next station, train doors will open on the right.
비티에스로 환승합니다, 이제. 저거 그거 아니야? 그, 칼. 짜잔. 이게 big small. 어, 물은 십 바트. 야, 미쳤는데? 우와. 헐. 먹어봤어? 이거 완전 매운데?
이거 안 매운데?
고추 있는데, 고추. 야, 진짜 맛있다.
โออิชิ
딱 진짜 장조림. 날씨가 죽입니다. <laughs> 이상하게 나온다. 안녕. Thank you.
음. 음.
맛있나 맛있지?
음.
Yum yum good.
자, 저희 근본의 과자로 왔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꼭 사가세요.
아, 이거 왜 한국에 못 들고 가?
이거, 이거 근데 다 그거 뭐야, 돼지 껍데기가 붙어 있어가지고 못 가져갑니다.
들고 가고 싶은데. 아,
어, 싫어. 이거, 이거 까먹는 그거다. 까먹는 젤리.
아, 나 저런 거 싫어.
나도. 라임 콜라가 있어. 겁나 커 이거. 우와, 미쳤다.
음, 이건 맛은 있는데.
음. 김 사세요. 김 겁나 큰 거. 이거 이거 진짜 맛있음. 어, 갑자기 보트 타라고 해서 탐. 뭐야? 야, 완전 똥물인데?
아, 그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출발하나 봐. 아, 똥물 튀어.
For passengers alighting here, please stand by at the exit.
내릴 때 서야 되는데 못 서가지고 지금 봐주신다고 하네. 아저씨가 해줬다. 너무 착해.
돈 같다, 야.
야, 진짜 큽니다.
이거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이런 데 완전 비싼 거 아이가? 쑥시암. 야, 진짜 화려하다. 중국 같은데? 여권 지갑. 여기서 가죽 골라가지고 이런 거 핀 파츠 같은 거 붙여가지고 백 바트.
내가 김치도 손그래.
괜찮지? 저는 강인하기 때문에. 우와, 이거 너무 미쳤는데?
아, 얘네 두 개 할래.
오. 아이고, 귀여워라. 짜잔, 너무 예쁘다. 반지. 이게 엄청 유명하던데. Excuse me, can I try it? 음. 음. 버터링 엄청 얇은 건데. 오, 우와, 이, 맛있겠다. 우와. 아니, 맛만 보고 싶다.
맞지? 아까 새우튀김 먹을까? 응. 겁나 융육한데.
สุขสงบปลอดภัย ที่เมืองสุขสยาม ณ ไอคอนสยาม ขอบคุณ ค่ะ
음, 맛있다. 오, 이거 하나 이백사십. 맛있다.
おいしい.
음, 짜라란. 이거 나왔습니다. 먹어봅시다.
생크림 같은데?
뭐.
생크림이지.
음, 이거 맛있다.
뭔가 특이해.
음,
이거 빵?
밥. 음,
Yummy.
쫀득쫀득하다. 언제 하는 거야? 와, 좋다. 어, 우리 어제도 이육공칠이었는데.
어, 개 시원해.
와, 오.
따라라라따. 우와, 진짜 좋다. Oh my god. Welcome to welcome Miss 예린구. 야, 너무 좋은데?
개 좋은데?
미쳤다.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 우와, 미쳤다. 어, 진짜 대박.
야, 미쳤다. 야, happy birthday.
우와, 개 좋아.
야, 너무 좋은데? 오, 너무 좋아요.
와우.
오. 메뉴입니다.
우와, 땡모반이다. 음. 야, 지린다. 음. 깐풍기 냄새나. 이거는 미역줄기. 이거는 안 봐도 맛있을 거고. 밥은 팔, 팔백 원인가? 어.
미역줄기 같아.
응. 응. 정확하다. 그냥 좀, 좀 굵은 미역줄기? 음. 야, 완전 깐풍기네. 맛있지? 음. 음. 오. 아니, 카오산로드. 돌아왔음. 보러 안 가도 되겠어. 너무 예쁘잖아. 대박이다.
하이!
음. 아씨. 오! 야! 와, 개쩐다!
야, 야, 진지 여기는 이거 나왔어. 뭐하냐고.
오, 나 야채부터 먹어야지. 이거 갖다 놓으셨더라.
아, 진짜 벌써?
음. 음. 이거 용과 진짜 맛있더라. 짜잔.
음, 예림이 가짜 생일이라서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림이.
ซับบักหนึ่งโรงพยาบาลธนบุรีสองอยู่นี่ผ่าตัดหาแต่ออกมา นั่นล่ะสิไป
와, 날씨가 또 미쳤어. 뜨겁다. 여긴 그늘이 없대. 이거 밖에서 우산 빌릴 수 있습니다. 이름 적으면. 귀여운댕. 빌리기 잘한디. 와, 예쁘다. 오, 약간 화려한 불국사 느낌.
어, 그래.
<laughs> 여기서 검사를 합니다. 어. 너무 예쁜데? 이렇게 지도가 있습니다. 우와. 저기가 아니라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야 돼. 와, 예쁘다. 우와. 왔당.
하이!
오, 겁나 커. 와, 진짜 크다. 와우. 음.
오, 맛있다.
음.
꽃 안에 밥. 음. 이거 내 스타일. 어, 맛있다.
오.
이거 동전이야?
대박. 어, 이거 십 바트에, 하나에 십 바트 사백 원. 와, 많다. 음.
과연. 근데 얘는 조금, 와, 야, 진심 긁어 죽인데?
어.
근데 이 무겁다.
무스.
아, 이거 찍을 걸 뽑았어요. 어? 니, 니, 니. 아, 어, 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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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A few moments later.
야, 안 된다. 아, 너무 귀여운데? 이 완전 우리 까라이. 진짜. 아, 귀여워. 사야겠어, 이거 하나. 짜잔, 귀엽지. 헉, 맛있겠다. 음. 우와. 어, 이게 더 맛있다. 응. 줄을 섰어. 쑥시암에 와서 이거를 짜란, sticky rice랑 무슨 팬케이크 같은 거 먹어보겠어. 그 혹시 그 발라먹는 그 크림? 그러네, 마시멜로 그 바르는 크림. 스쿼트 한 오백 개 해야 되겠는데? 색깔 너무 예쁘다. 네, 먼저 먹어볼게.
음. 음. 망고 진짜 맛있는데. 지린다.
접시 선택해서 만드네. 야, 진짜 귀여운데? 얼마지? 해볼까? This one and this one. 우왕, 또 사러 왔어요. 자, 운동하러 왔어요. 무더워. 온완, 온완. 짠, 숙소에서 이거 먹고 티츄카 가겠습니다. Hi. 맞지?
Good.
아무튼 이렇게 갑니다. 배가 나왔네. Hi. 갑니다. <laughs> 야, 야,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야, 한 시 반에 닫네. 웨이팅이야, 유유.
와, 예쁘다. 헐, 너무 예쁜데? 와. 와. 오. 야, 나중에 싫으면 밖에 앉자. 일단 일로 들어갈까? 아사! 와. 와우. 무슨 미로다, 미로. 어디고, 여기. 우와, 사람 많네? 우와, 야, 여기가 사람 제일 많네. 무슨 똥 싸는 데서 노래를 부르고. 어머나, 이게 뭐야. 야, 뭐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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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까는 뭐, 뭐, 뭐고 이거. <laughs> 웃기다. 어머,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A few moments later.
까꿍.
방콕 물이 진짜 안 좋긴 안 좋나 봐. 음. 음, 누워있습니다. Good, good, 최고예요.